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이런 오늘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내 이름 불러주는 이 있어 감사합니다. 내가 부르는 소리에 대답해주는 이 있어 감사합니다. 내 곁에 당신 같은 이가 있어 감사합니다. 이런 이유 하나만으로도 오늘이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참 행복했다, 잘했어 라고 말할 수 있는 오늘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사랑합니다. 오늘 안전운전, 양보운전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